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고 즐거운 과학 시간, 네, 바로 키위쌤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자, 친구들 오늘 우리 새로운 단원과 만나게 되네요. 바로 물체의 운동입니다. 자, 물체의 운동, 오, 어떤 내용일까요? 왠지 어려울 것 같은 예감 아닌 예감이 든다고요? 걱정하시지 마세요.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요. 자, 그럼 준비되셨죠? 함께 출발해 봅시다. 영차, 영차, 선생님, 제가요, 운동 좀 열심히 했습니다. 제자리에서 허리 좀 비틀어주고, 팔도 좀 돌려주고. 네, 근데 그건 과학에서 말한 운동이 아니라고요. 과학에서 말하는 운동은 제자리에서 몸을 움직이는 이런 게 아니라고요. 맞아요, 친구들. 안타깝게도 우리가 생활에서 건강을 위해 몸을 단련한다, 움직인다, 뭐 이런 거, 사실 생활에서 말하는 운동은요, 건강을 위해 몸을 단련하는 거, 움직이는 것을 뜻합니다. 하지만 과학에서의 운동은 물체의 위치가 시간에 따라 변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즉, 제자리에서 아무리 열심히 움직여도 그건 운동이 아니다라는 거죠. 와우. 아니, 그럼 나 이렇게 땀 뻘뻘 흘렸는데 이거 진짜 운동이 아니라는 건가요? 네. 중요한 건 위치가 시간에 따라 달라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제자리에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몇 분 동안, 뭐 몇 초 동안, 몇 시간 동안 움직여야 한다라는 거죠. 위치가 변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과학에서의 운동, 오늘 우리는요, 이 과학에서의 운동을 배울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물체 운동을 한번 나타내 봅시다. 선생님이 얘기했죠. 물체 운동, 과학에서 말하는 물체의 운동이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물체의 위치가 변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물체의 위치가 변할 때 우리는 물체가 운동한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자, 위치가 변하고 시간이 흘러가고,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요, 물체가 운동하는데 걸린 시간 그리고 이동 거리로 물체의 운동을 나타냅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처음 자전거가 요 뭐 2m에 있었어요. 2m 위치에 있던 자전거가 1초가 흐른 뒤 1초 뒤에 4m의 위치에 있다. 그렇다면 이 자전거는 1초 동안 2m의 거리를 이동한 거예요. 그쵸? 바로 그겁니다. 걸린 시간 1초, 이동 거리 2m. 자, 이렇게 걸린 시간과 이동 거리로 물체 운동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물체의 위치가 이렇게 변해야만 물체가 운동한다라고 얘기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어떤 물체, 운동한 물체, 운동하지 않은 물체. 자, 이 물체를 보고 이걸 구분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 제가요, 그림을 하나 보고 있는데요. 처음 위치, 1초 뒤의 위치가 표시되어 있는 그림이에요. 혹시 선생님도 보고 있는 그 그림? 자, 거기서 보면 자전거는요, 처음에는 2m의 위치에 있었는데 1초 뒤 4m의 위치로 이동했습니다. 운동을 한 거죠. 1초 동안 2m를 이동했어요. 자, 자동차는요, 처음 4m 위치였는데 1초 뒤, 오우, 세상에 11m까지 이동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동차는 1초 동안 7m를 이동한 거다. 그쵸, 친구들? 바로 그거네요. 자, 눈을 크게 뜨고 찾아보니, 아하, 할머니께서도 1초 동안 1m만큼 이동하셨네요. 그렇죠? 자, 하지만 처음 그림과 두 번째 1초 후의 그림에서 위치가 변하지 않은 물체들도 있습니다. 가만히 제자리에 서 있는 남자아이라든지 나무, 신호등, 도로 표지판, 건물, 자, 이런 것들은 1초 동안 위치가 변하지 않았어요. 자, 우린 이렇게 시간이 흘렀지만 위치가 변하지 않았다. 이런 경우 운동하지 않은 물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요. 운동하지 않은 물체는 시간이 지나도 위치가 변하지 않고 제자리에 있는 물체다라는 거죠. 자, 친구들 이해가 되셨습니까? 오, 그렇구나. 자, 꼭꼭꼭 기억해 주세요. 물체 운동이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물체의 위치가 변할 때, 자, 우린 이럴 때 물체가 운동한다라고 이야기하고 걸린 시간 그리고 이동 거리로 나타냅니다.
자, 그럼 우리 이번에는요, 여러 가지 물체의 운동을 한번 비교해 봅시다. 우리 주변의 물체들을 쭉 살펴보니까요. 오, 빠르기가 변하는 운동을 하는 물체가 있는가 하면 빠르기가 일정한 운동을 하는 물체도 있더라라는 거죠. 먼저 빠르기가 변하는 운동을 하는 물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떠올려 볼까요? 내리막길에서는 점점점 빨라지고 오르막길에서는 점점 느려지는, 아, 롤러코스터! 맞아요. 롤러코스터는 빠르기가 변하는 운동을 하는 물체입니다. 자, 이것도 배드민턴 공 있죠? 이 배드민턴 공 역시 배드민턴 채로 배드민턴 공을 치면 처음에는 빠르게 날아가다가 점점 점점 느려지면서 바닥으로 떨어지죠. 맞아요. 빠르기가 변하는 운동을 하는 물체라는 거죠. 선생님, 비행기, 비행기. 와우, 맞아요. 활주로에서 천천히 움직이다가 점점 빠르게 달려서 하늘로 슝! 비행기, 빠르기가 변하는 운동을 하는 물체군요. <laughs> 선생님, 펭귄이요. 선생님 갑자기 펭귄 상상하다가 웃음이 나왔어요. 뒤뚱뒤뚱 뒤뚱. 아, 이렇게 뒤뚱뒤뚱 걸어가다니는 펭귄들 헤엄칠 땐 어때요? 아주 잽싸게 헤엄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천천히 헤엄치다가 범고래를 만나면 빠르게 헤엄쳐서 도망가는. 자, 이 펭귄 역시 빠르기가 변하는 운동을 하는 물체고요. 컬링스톤! 맞아, 맞아. 이 컬링스톤 역시 빠르게 미끄러져 가다가 점점 느려지면서 결국은 멈추죠. 이렇게 빠르기가 변하는 운동을 하는 물체들 우리 주변에 아주 많이 있습니다. 에이, 빠르기가 일정한 운동을 하는 물체도 많아요. 맞아요. 케이블카, 스키장에 있는 승강기. 자, 이런 것들 빠르기가 일정한 운동을 하죠. 자동계단, 맞아요. 위층이나 아래층으로 이동하는 동안 빠르기가 일정한 운동을 합니다. 자동길도 마찬가지죠. 서 있으면 일정한 빠르기로 지나갈 수 있고요. 순환열차, 관람객을 태우고 레일을 따라서 일정한 빠르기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우리 주변에는요, 빠르기가 변하는 운동을 하는 물체도 있고 빠르기가 일정한 운동을 하는 물체도 있더라라는 거죠. 선생님, 그러면 빠르게 운동하는 물체도 있고 느리게 운동하는 물체도 있지 않나요? 맞아요. 로켓이랑 달팽이 한번 비교해 보세요. 로켓은 달팽이보다 빠르게 운동하고 달팽이는 로켓보다 느리게 운동하죠. 자동차랑 자전거도요. 자동차는 자전거보다 빠르게 운동하고 자전거는 자동차보다 느리게 운동합니다. 선생님은요, 친구들과 달리기 하면 선생님이 더 늦지 않을까요? 왠지 내가 더 늦을 것 같아.
자, 선생님이 더 느리게 운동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엄청 빠를 것 같거든요. 자, 친구들, 이렇게 우리 오늘은요, 물체 운동 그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물체의 운동을 나타내 보았죠. 그리고 여러 가지 물체의 운동을 비교해 보기도 했습니다. 친구들 머릿속에도 쏙쏙쏙 다 들어가 있는 거 맞죠? 확실하게 정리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